네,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재능 기부 하러 왔습니다. 레슨하러 왔는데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17번 홀입니다. 이 제이님이 지금 생크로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하고 있는 스윙은 조선잔디용 스윙. 이게 되게 웃기죠. 조선잔디용 스윙과 양잔디 전용 스윙이 따로 있다는 거는 안 되는데 장기적으로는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음껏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쭈빼기.
아, 이게 여러분들 이 카메라가 뒤에 있는 게, 이렇습니다.
자동으로 나와.
네. 하나만 더 쳐보세요. 하나를 소중히, 하나하나를 소중히 치세요. 소중히. 아, 나의, 아까 했던 것처럼 숫자를 한번 불러볼게요. 입으로. 하나, 둘. 딱 큰 소리로 아무도 없잖아요, 주변에. 둘, 빵. 그렇죠. 칠 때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보면 클럽이 미리 돌아가서 그래요. 이게 그립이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볼을 치면서, 자, 이 치면서 있잖아요. 이 손이 지금 탁구에서 드라이버 치듯이 요렇게 돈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나가야 돼. 이렇게 밀려서 지금은 자기 스윙 자체가 인아웃 스윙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돌면 큰일 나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자, 잠깐. 여기 공이라고 생각하고 제 발에도 한번 대봐요. 클럽. 자, 밀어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미는 연습을 좀 해봐요. 계속. 그렇지. 그렇게 미는 거예요. 응, 그렇지. 그렇게 밀어요. 혹시라도 필드 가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한번 밀어보는 거 강추합니다. 손에 느낌이 오죠?
네네.
자, 다시 공 놓고 한번 쳐봐요. 똑같이 템포는 맞추고요. 지금 앞뒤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가 와서 다 취소됐어요. 그렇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지금 방금 몸으로 요걸 한번 해봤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휘두르기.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든 맞아 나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카트 바퀴에다 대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되게 추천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평소보다 샷이 잘 안 나오시네. 자, 변명의 변을 한번 듣겠습니다.
약간 바깥으로 빼려고 하다가 보니까 자꾸 더 이상하게 이렇게 제가 좀 원을 그리면서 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지금 과도기, 과도기. 가기 위한 과도기.
아,
배꼽이 나왔네. 그러지! 자, 70m 샷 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일단은 코킹을 너무 끌고 가면 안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땅에다 탁탁 놔봐요. 그렇죠. 그렇게 치는 거야. 코킹을 너무 안 하면 그게 자꾸 쓸려요, 땅이. 그러니까 요런 샷일수록 코킹을 좀 미리 해요. 다시 코킹을 좀 더 빨리 해봐요. 그렇지. 그리고 탁 놔버려요. 그렇죠. 그렇지. 아니, 자꾸 들으려고 그러지 말아요. 들으려고. 해봐요, 다시. 투. 그렇죠. 그렇게 치고 나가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요. 바람이 또 많이 붑니다. 지금 70m 지점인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덜 갈 것 같긴 해요. 발 모아주세요. 발 모아요. 왼발에다 많이 놓고 스윙만 크게 해요. 미리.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자기의 특징 자체가 스윙이 자꾸 뒷땅을 치면서 클럽이 돌아요. 그러니까 뒷땅을 치면 안 돼, 무조건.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이렇게 공이 있죠. 공이 있으면 이 선상을 치려고 노력해. 이 선상을.
앞쪽.
앞쪽을 치려고. 자, 다시 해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공이 좀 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아,
배꼽이 나왔네. 그러지!
아우! 면대로 그냥 걷어서 올려서
자, 요렇게. 그렇죠. 면대로 걷어서 올리는데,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내가 평소에 서 있는 것보다 지금 발이, 오른발이 굉장히 낮잖아요. 대봐요. 그럼 평상시대로 이렇게 쓰면 어떻게 클럽이 많이 눕는단 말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떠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클럽을 뭐 볼 오른쪽에다 놓고 로프트를 조정을 하던, 아니면 일반 클럽을 자꾸 치던, 뭐 좀 더 내가 샌드로 쳤다면 뭐 피칭을 쓴다든가. 그리고 이런 데가 최악이 뭐냐면, 이쪽에서 벙커샷을 하다 보면 여기 모래가 많이 쌓여서 잘못 치면 뒷땅 엄청 잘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세나 이런 것보다도 걷어내는데 그거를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 한번 해봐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걸 되게 잘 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 근데 사실은 여기 아까 toe로 치는 샷 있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세우고.
예. 어쨌든 볼을 우측에다 놔야 되니까 뒷땅이 좀 덜 나니까 이런 것들은 toe를 세우고 치는 샷도 추천할 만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냥 아무튼 간에 여기 스핀은 많이 걸리니까, 스핀이 많이 걸리니까 의외로 길이를 좀 더 쳐줘야 돼요.
만약에 그 모래가 많은 데 있으면 그냥 벙커처럼 쳐야 되나요?
그렇죠. 벙커처럼 치는데 만약에 이런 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냥 아예. 네네.
공 갖다 놔보세요. 이런 데 있을 때 여기가 거의 벙커니까 이렇게 만약에 바뀌었다고 쳐요. 그럼 이거 어떻게 칠 거예요, 이거? 벙커 자체로 치면 공치기 되게 어려워요. 이럴 때는 클럽을 닫아요.
네, 여기를 쳐야 되기 때문에.
닫은 다음에 확 쳐봐요. 아니, 바로 들어서.
그냥 공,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냥 찍어서.
예, 그러니까 오른발에도 놔도 돼요, 공을. 그렇지. 클럽을 닫고서 확 도끼 찍듯이 찍는 거예요. 아니, 과감하게 치고 이렇게, 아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많이 안 나가, 절대로. 과감하게. 별로 안 나가죠? 이거 더 완전히 그냥 한 300m 친다고 쳐버려요. 다시 해봐요. 이런 데가 의외로 많이 나와요. 필드에 가면. 그러니까 클럽을 무조건 닫고 한 150m 쳐야 되겠다. 그리고 확 쳐버리는 거야. 예. 걱정하지 말고. 많이 안 나가니까 절대로. 그래봐야 여기야.
그러네요.
예, 확 쳐야 돼, 확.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문따거님은 여기선 그렇게 치면 안 돼. 이건 달라. <laughs> 환경이 여긴 다르다고. 여기는 러프잖아.
네, 여기서
예. 거기서 한번 쳐봐요.
여기. 네, 완전히 모래.
예, 완전 모래에서.
요런데.
예. 거기 말고 이런데, 이런데, 여기. 모래 많죠?
네.
한번 해볼게요. 방금처럼 쳐봐요. 완전히 골프장 전세 냈습니다. 지금 클럽 닫고. 예, 살짝 닫아요. 예. 이렇게 세게 쳐도 이렇게 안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아요. 어이씨, 많이 나가면 어떡하지? 안 나간다니까.
아,
하나만 더 쳐봐요.
안 나가네.
안 나가, 안 나가. 여긴 공이 다 걸려서 안 나가요. 잘 쳤다.
완전히 세게 쳐야 되네.
밑으로 치기 때문에 저항을 많이 받아요, 공이. 그렇지, 그렇지. 이래야 겨우 올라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런 데 박혔을 때 그런 걸 써먹는 거예요. 사실 이런 데 박혔을 때. 예.
여기는, 여기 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똑같이 그렇게 치는 거예요.
안 나갈 것 같아, 느낌이.
안 나가면 말지 뭐. 뒤로 치면 한 번 더 치면 되지. 근데 그렇게 칠 수밖에 없어. 그렇지.
아,
만약에 이렇게 박혀 있다.
네.
해봐요. 이런 경우 있을 거 아니야.
완전히 찍어란 얘기네.
클럽을 닫아요. 벙커에서는 보통 여는데 클럽을 닫아요. 그렇지. 닫고 빵 치는 거예요. 근데 이건 공을 잘 쳐야 돼. 다시 공 한번 다시 놓고.
머리가 먼저 돌아갔어.
예, 너무 뒷땅을 쳐서 그래.
끝까지 봐야 돼. 아, 진짜.
요거를 에그 프라이라고 해요. 이런 거를 이렇게. 도끼로 장작 찍듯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오케이.
그래서 치다가 채가 부러진다는 소리.